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 1가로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구35사단 사이드 쪽으로 해서 아주 핫한 땅이었죠. 아주 급매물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요. 여기는 에코시티 아주 유명했죠. 자, 여기는 백석제, 백석저수지 이렇게 하시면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삼공단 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오시다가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집 한가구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집 한가구가 있는데 바로 요 땅입니다. 자, 요 땅인데요. 급매물로 아주 싸게 내놓을 겁니다. 자연녹지거든요. 270평에 평당 35만원으로 급매물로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9,450만원 나오네요. 그리고 요 옆에 308평짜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270평짜리 하나 있고 308평짜리가 있는데요. 35만원씩 하니까 1억 780만원 나오네요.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급매물로 해서 올 봄에 45만원에 팔아놨는데도 안 팔았고요. 2년 전에는 60만원에 팔아놨는데도 사실 안 팔았습니다. 전주는 이제 개발 여지가 이 북쪽밖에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에코시티도 이제 성공을 했고, 그래서 아주 여기 그 핫한 곳인데 22여 년 전에 31, 2만 원에 사는 곳을 20년 있다가 35만 원에 지금 파는 것입니다. 아주 급매물로 싸게 내놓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70평짜리를 35만 원으로 계산하니까 9,450만 원 나오고요. 또 308평을 계산을 해보니까 35만 원씩 1억 780만 원씩 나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또 투자 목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빨리 이 땅 드리고 가져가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땅 투자로 사놓으십시오. 이 땅 괜찮습니다. 20년 전에도 여기 아파트가 들어설 자리다. 또 그럴 수밖에 없다 해서 투자 목적으로 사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전화를 주십시오. 평당 35만원입니다. 여러분들.